파이네트워크 파이코인이 후오비 포함 십일 개 거래소에 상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파이네트워크는 폐쇄형 mainnet 상태이므로 외부로 입출금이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파이네트워크 코어팀에서는 현재 어느 거래소와도 협의되지 않은 상태임을 공지함과 동시에 불확실성에 대한 언급도 하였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번 사건을 통해 파이네트워크, 파이코인은 명실상부 무료채굴 코인의 일 위 자리에 등극했다는 사실이며 그 파급력이 엄청남을 다시금 확인하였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들이 상장되고 있고 저조한 가격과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 반면 파이코인은 유저들이 상상하는 숫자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앞서 이야기하였지만 현재 거래되는 파이코인은 실제 파이가 아닙니다. 다만 오픈 mainnet 이후 파이코인은 자이든 타이든 상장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글로벌 화폐 파이코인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